앉아. 이제부터 손 하는 거야. 손. 손. 자, 다이아나. 손. 어, 행운이 했어? 잘했어. 행운아, 손. 손. 음. 다이아나, 손. 입 말고 손. 아니, 다른 개들은 빵도 하는데 너는 어떻게 손도 못하니? 자, 손. 손. 어, 그런 거 몰라? 행운이는 손. 행운아, 아, 먹을 거 있어서. 행운아, 손. 두 손도 다 줘, 그냥? 손. 손. 아, 입 말고 손. 아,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줘? 다이아나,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다이아나, 화났어? 조금 화났어. 자, 화는 풀어야지. 자, 행운이 한번 손 해볼까, 그러면? 우리 집의 유일한 강아지, 손. 행운아, 손, 손. 옳지. 옳지, 잘했어. 또 손. 옳지. 아우, 손 하는데도 힘들다. 이제 그냥 줄게. 힘들어서 못하겠다. 정말로 강아지들 천재견 하는 분들은 다 견주가 훌륭한 것 같아요. 다 모든 게 견주의 몫입니다.